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프로입니다. 아, 눈이 부시네. 자, 제 뒤에 보이는 이 차량 대형 화물트럭이죠. 오늘 어떤 작업 때문에 저 김프로를 찾아와 주셨냐면 썬팅 작업과 지난번에 리뷰를 한번 했던 블랙박스 마스터뷰 5채널 블랙박스 두 가지 작업 때문에 김프로를 찾아주셨습니다. 지금 차량이 너무 크기 때문에 저희 매장에는 차량이 들어갈 수가 없어서 야외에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보여지고 있는 차량 썬팅 작업 준비 작업 중이었는데요. 보시면 양쪽에 전면 유리 양쪽에 몰딩을 제거를 했고요. 와이퍼를 제거를 해놓은 상태예요. 작업을 편하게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작업의 퀄리티도 잘 나오는 건 당연한 겁니다. 이런 대형 트럭을 운전하시는 차주분들은 사실 집보다는 이 차량 안에가 더 쾌적해야 돼요. 왜냐면 바로 안전하고 직결되는 문제도 있고, 장시간 차 안에서 지내다 보니까 그만큼 많이 쾌적한 환경이 중요합니다. 지금 썬팅 시공은 돼 있어요. 사실 어떤 필름으로 되어 있냐면 여기서도 화면에 보일지는 모르겠어요. 유리창이 약간 보랏빛으로 보이시죠? 요게 일반 염색 필름들의 특징인데요. 기능을 가지고 있진 않아요. 기능이라고는 한 가지, 약간의 프라이버시 효과만 가지고 있습니다. 잘 보이시죠? 보랏빛으로 탈색이 되어 있는 필름이에요. 굉장히 힘드셨을 거예요. 이 상태로 운행을 하시기가 엄청 힘드셨을 겁니다. 따갑기도 따갑고 눈 부시는 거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훨씬 쾌적한 환경에서 주행을 하실 수 있도록 저 김프로를 찾아와 주셨고요. 오늘 시공될 필름은 레인보우 V90 필름입니다. 전면, 측면 모두 30%로 시공이 될 건데요. 필름이 연하다고 해서 더 뜨겁고 진하다고 해서 덜 뜨겁고 그런 게 아니에요. 필름 자체에 고유의 기능들이 있어요. 오늘 시공될 필름은 레인보우 2 필름이기 때문에 아마 이 고객님이 시공하고 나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러면 시공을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막 전면 성형 작업이 완료가 됐습니다. 조금 빡세요. 굴곡이 좀 크고, 특히나 반사 필름으로 시공을 하는 게, 성형을 하는 게 상당히 힘이 듭니다. 하지만 저 김프로는 저만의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무사히 성형 작업을 잘 마쳤어요. 이렇게 큰 굴곡을 가진 차들이 성형하기가 조금 까탈스럽기 때문에 많이들 힘들어 하시는데, 꾸준히 연습을 하시면 자신만의 방법으로 완벽한 성형 작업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재단하고 안에서 보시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전면 시공이 완료가 됐습니다. 보시면 양쪽 끝부분, 이런 굴곡이 큰 이런 차들은 양쪽 끝부분만 잘 보시면 돼요. 가운데 부분은 그나마 평평하기 때문에 작업이 뭐 쉽지만 끝에 부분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동그랗게 가로가 되기 때문에 끝에 부분에서 많이 접히거나 찍히거나 세워먹거나 시공이 불가능하거나 그런 상황이 나와요. 한 군데 접힌 부분 전혀 없이 깔끔하게 시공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보시면 아무 필요가 없습니다. 레인보우 짜짜짜짜 안 나와요. 레인보우 V90 제품으로 시공이 됐습니다. 자, 이제 측면 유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무리가 다 끝이 났죠. 지금 보여지는 이 모습이 레인보우 V90 30% 전면과 측면 시공된 모습이에요. 약간 빗각으로 봐서 저기 조수석 뒤쪽 창문 그쪽으로 보면 좀 연해 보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전면에서 봤을 때는 완벽한 프라이버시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측면에서도 한번 볼게요. 자, 어떠세요? 측면에서는 약간 연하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안전에 있어서는 최강이겠죠. 물론 최상위 필름이기 때문에 열 차단율에서도 굉장히 좋을 거고요. 이제 안쪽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실내에 들어왔는데요. 지금 이게 전면에서 바라보는 시인성이에요. 측면도 마찬가지로 30%의 농도이기 때문에 같은 시인성의 효과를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밤에도 운전을 많이 하시죠. 밤에도 운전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30%의 농도로 시공을 해놓으셔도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물론 낮에 약간 조금 더 진하면 좋겠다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겠지만은 30%의 농도로 시공만 해놓으셔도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자, 여기까지 시공 마무리 됐고요. 다음 시간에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